다윗의 시, 39편 나 굳게 다짐했다. 발걸음 조심하고 혀를 조심하여 권경에 처하는 일이 없게 하여라. 악인과 한방에 있을 때는 입을 다물리라. 아무 말 하지 말자 다짐하며 잠자코 있었다. 그러나 침묵이 길어질수록 심사가 뒤틀리고 속에서 화가 치밀었다. 생각하면 할수록 우라가 치밀어 올라 기어이 털어놓고야 말았다. 하나님, 무슨 일인지 알려주소서. 나의 살 날이 얼마나 남았는지 알려주소서 죽을 날이 언제인지 알려주소서 주께서 내 수명을 짧게 하셨으니 내 목숨줄 건질 것 없을 만큼 짧습니다 아 우리는 한낱 입김 아 우리는 모닥불 속 그림자 아 우리는 허공으로 내뱉는 침 기껏 모아놓고는 그대로 두고 갈 뿐입니다 주님 이제 내가 사는 날 동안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할 일은 그저 희망을 품는 것뿐입니다. 내게 씌어진 반역자의 굴레를 주께서 벗기시고 바보들의 경멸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주님 이 모든 일의 배후에 주님이 계시니 나는 더 이상 말하지 않고 입을 다물겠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주께서 우리 죄를 씻기시려고 우리를 불가운데 세우실 때 우리가 애지중지하던 우상들이 연기처럼 사라집니다. 우리 역시 한낱 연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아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소서 내 울부짖음에 귀를 열어주소서 흐르는 내 눈물 보시고 싸늘히 대하지 마소서 나는 한낱 나그네일 뿐내 길을 알지 못합니다 온 가족과 함께 그저 떠돌 뿐입니다 너무 늦기 전에 내가 이 세상 떠나기 전에 숨 돌림 틈 주시고 내 사정을 살펴주소서 다윗의 시4 0편나 하나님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더니 마침내 구보 보시고 내 부르짖음 들어주셨다. 나를 시궁창에서 들어올리시고 진흙탕에서 끌어내셨다. 단단한 반석 위에 나를 세우시고 미끄러지지 않게 하셨다. 주께서 새로운 노래 우리 하나님께 드릴 찬양을 가르쳐 주셨다. 이를 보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신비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께 자신을 맡긴다. 하나님께 자신을, 하나님께 자기를 내어드리는 그대, 세상 사람들의 확실한 것을 등지고, 세상 사람들이 숭배하는 것을 무시하는 그대는 복이 있다. 세상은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 쌓인 곳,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죽게 견줄 수 없습니다. 주님에 대해 내가 아는 것을 말하려 해도 금세 말문이 막히고만이, 지극히 크신 주님을 숫자나 말로는 다 담아낼 수 없습니다. 주님을 위해 일하고 주께 그 무엇을 드리려 해도 주께서는 그런 것 바라지 않으십니다.종교적인 모습, 경건한 모양새 주께서는 그런 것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다만 내가 들을 수 있도록 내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그래서 내가 대답했습니다.내가 왔습니다.주께서 나에 대해 쓰신 기록을 읽고서 나를 위해 베푸신 잔치에 왔습니다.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에 들어와 내 존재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는 온 회중에게 주님을 선포하고 아무것도 숨기지 않았습니다. 주께서도 아시는 일입니다. 주님의 길을 비밀로 하지 않았고, 나 혼자 간직하지도 않았습니다. 주께서 얼마나 믿을 만한 분이신지, 얼마나 철두철미한 분이신지 다 말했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진리를 나 혼자만 알고 있지 않았습니다. 모든 내용을 다 말하며, 모든 내용을 다 말하여 온 회중이 알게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내게 숨기지 마시고 주님의 뜨거운 마음을 감추지 마소서, 나를 온전케 하는 것은 주님의 사랑과 진리뿐입니다. 시련이 한꺼번에 덮치고 무수한 죄악이 몰려와 나를 습격하니, 내가 죄책에 사로잡혀 내 길을 제대로 볼수 없습니다. 내 마음 속 죄악이 내 머리카락보다 많고, 그 죄가 어찌나 무거운지 내 마음이 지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너그럽게 보시고 몸소, 몸소 나서 주소서, 어서 나를 도우소서. 그러면 내 영혼을 낚아채려는 자들이 당황하여 고개를 떨구게 될 것입니다. 재미삼아 나를 괴롭히는 자들이 조롱과 창피를 당하고 내가 망하기를 바라는 자들이 가차없이 야유와 조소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찾아 헤매는 이들, 오, 그들은 노래하며 기뻐하게 하소서. 주님의 진면목을 아는 이들이 주님의 위대하심을 쉬지 않고 세상에 알리게 하소서. 나는 엉망진창입니다. 보잘 것 없고, 가진 것도 없습니다. 나를 의미 있는 존재로 만들어 주소서, 주께서는 그리하실 수 있고, 그만한 능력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 지체하지 마소서. 다윗세시 41편. 불행한 이들의 존엄을 지켜주어라, 기분이 좋아지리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보살피시고, 튼튼하고, 생기 있게 하신다. 원수 걱정 안 해도 되니, 이 땅에 사는 것이 복되다. 병들어 자리에 누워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의 간호사 되셔서 건강을 회복하도록 돌보신다. 내가 아뢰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다시 온전케 하소서 내 죄가 나를 갈기갈기 찢었습니다. 원수들은 내가 고꾸라지기를 바라며 내 죽을 날을 놓고 내기를 합니다. 누군가 나를 만나러 오면 내용 없는 뻔한 말만 늘어놓, 늘어놓습니다. 나에 관한 험담거리를 모아서 길모퉁이 군중을 즐겁게 하는 저들입니다.나를 미워하는 이 친구들이 동네방네 다니며 나를 비방하고 위원회를 꾸려 나를 괴롭게 계획을 괴롭힐 계획을 꾸밉니다.마침내 소문이 나돕니다.저자 좀 봐. 몹쓸 병에 걸려 다 죽어간다지. 의사들도 포기했다지 뭐야.허물없이 지내던 가장 가까운 번마저 집에서 늘 함께 식탁을 나누던 번마저. 내 손을 물어 뜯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일으켜 저들에게 본대를 보이게 하소서 원수 진영에서 승리의 함성 아직 들리지 않으니 분명 주께서는 내 편이십니다. 주님은 나를 속속들이 하시고 나를 붙드시는 분, 나를 주님 앞에 우뚝 세우셔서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찬양 받으실 분. 언제까지나 영원히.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고라 자선의 시, 42편. 흰 꼬리 사슴이 시냇물을 마시듯 나 하나님을 깊이 들이켜고 싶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하나님을 목말라 합니다. 언제나 그런 날이 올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마음껏 그분을 누리게 될 그날. 아침에도 눈물, 저녁에도 눈물. 눈물이 나의 음식이 되었습니다. 종일토록 사람들이 내집 문을 두드리며, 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고 비방합니다. 나, 인생의 호주머니를 비워가며 거듭 되새겨봅니다. 내가 늘 예배하러 가는 물이 맨 앞에 서 있던 일, 어서가서 예배 드리고 싶어 그들 모두를 이끌던 일, 목청껏 찬양하고 감사의 노래를 부르던 일, 너나 없이 모두가 하나되어 하나님의 축제에 참여하던 일, 내 영혼아, 네가어하여 낙심하느냐, 어찌하여 슬퍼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나 이제 다시 찬송하게 되리라. 나를 웃음 짓게 하시는 분. 그분은 나의 하나님. 내 영혼이 낙심될 때, 나는 요단강 밑바닥에서 헤로몬 산지와 미살산에 이르기까지 주님에 대해 아는 것을 하나하나 되짚어 봅니다. 포말을 일으키는 급류를 따라 혼돈이 혼돈을 부르며 이어지고 부서지는 파도. 주님의 거센 파도가 오래처럼 밀려와. 나를 휩쓸고 지나갑니다. 그제야 하나님께서 너를 죽일토록 사랑하리라 밤새도록 노래 불러주리라 약속해 주십니다. 나의 삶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나 이따금씩 하나님께 바위처럼 든든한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어짜야 나를 못본채 하십니까? 이몸 원수들에게 시달리고 눈물 마를 날 없으니 어찌 된 일입니까? 살기 등등한 저들 나를 괴롭히는 저들이 날마다 역겨운 말투로 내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빈정됩니다. 내네 영혼아, 네가 어짜야 낙심하느냐, 어짜야 슬퍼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나, 이제 찬송하게 되리라. 나를 웃음짓게 하시는 분. 그분은 나의 하나님. 43편 하나님, 내 무거함을 밝혀주소서. 무정하고 부도덕한 자들에 맞서 나를 변호해 주소서. 이곳에서 이 타락한 거짓맹의 거짓말쟁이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소서. 하나님, 내가 주님을 의지했건만 어찌하여 나를 떠나셨습니까? 어찌하여 저 포악한 자들 때문에 이 몸, 두 손, 쥐어잔채 방안을 서성거려 합니까? 주님의 손전등과 나침반을 내게 주소서. 지도책도 주소서. 내가 거룩한 산, 주님 계신 그곳 이르는 길 찾을 수 있게 하소서. 예배당에 들어가 나의 기쁨이신 하나님을 뵙게 하소서. 위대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가 하프를 뜯으며 감사의 노래를 부르게 하소서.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어째야 낙심하느냐, 어찌하여 슬퍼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나 이제 다시 찬송하게 되리라. 나를 웃음짓게 하시는 분, 그분은 나의 하나님. 고라 자손의시 44편 하나님, 우리가 평생토록 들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조상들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우리에게도 들려주었습니다. 주께서 사악한 자들을 밭에서 손수 뽑으시고 그 자리에 우리를 심으신 이야기. 주께서 그들을 쫓아내시고 우리에게 새 출발을 허락하신 이야기. 이 땅은 우리가 싸워서 얻었거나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주님의 선물입니다. 주께서 주셨습니다. 환한 얼굴로 즐거워하시며 주셨습니다. 오 하나님, 주님은 나의 왕이시니 야곱의 승리를 명하소서, 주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적들을 쓸어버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저들을 산산히 짓밟아 버리겠습니다. 내가 의지하는 것은 무기가 아닙니다. 내 칼이 나를 구원하는 것도 아닙니다. 적의 손에서 우리를 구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이 망신당하게 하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종일도록 활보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끊임없이 주님의 이름을 불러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지금 주께서는 우리를 버리고 떠나셨습니다. 우리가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지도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꽁무니를 빼고 달아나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이 우리를 쓸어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양처럼 도살업자에게 넘겨주시고 사방으로 흩으셨습니다. 주님의 백성을 이익도 남기지 않고 헐값에 팔아 남기셨습니다. 주께서는 거리의 사람들, 불황자들이 우리를 놀리고 욕하게 하셨습니다. 사악한 자들에게 웃음거리가 되게 하시고, 어중이 떠중이에게 값싼 누리감이 되게 하셨습니다. 나는 날마다 곤경에 처하고, 수치스럽게 놀림을 당합니다. 비방과 비웃음이 사방에서 들려오고, 나를 괴롭히러 나온 자들이 거리에 가득합니다. 이 모든 일이 우리를 덮쳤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대접받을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주님과의 언약을 저버리지 않았고, 우리 마음이 거짓되지 않았으며, 우리 발이 주님의 길에서 벗어난 적도 없습니다. 정령, 우리가 악인들의 속을에서 고문당하고 캄캄한 어둠 속에 갇혀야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잊었거나, 돈을 주고 산신들과 어리석게 놀아나기라도 했다면, 하나님께서 모르실 리 있겠습니까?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숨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우리를 순교자로 만들고 날마다 제물로 바쳐지는 양이 되게 할 작정이십니다.일어나소서 하나님, 온종일 주무실 작정이십니까? 깨어나소서 우리에게 닥친 일을 모른 채 하시렵니까?어찌하여 베개에 얼굴을 묻고 계십니까?어찌하여 우리를 아무 문제없는 것처럼 여기십니까?지금 우리는 땅바닥에 구꾸라진채 적에게 목이 밟혀 꼼짝도 못합니다. 일어나셔서 우리를 구하러 오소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신다면 우리를 도와주소서. 고라자손의 결혼 축가 45편. 내 마음에 강뚝 터뜨려 아름다움과 선함을 흘려보냅니다. 그 강물 글로 바꾸고 시로 담아내어 왕께 바칩니다. 왕께서는 세상 그 누구보다 멋지신 분, 입술에서 나오는 말은 은혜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에게 복을 내리셨습니다. 아주 큰 복을 용사시어 허리에 칼을 꽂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합당한 영예를 받으소서 위험있게 전차에 오르소서 의기양양하게 달리소서 진리를 옆에 태우고 달리소서 정의롭고 온순한 이들을 위해 달리소서 왕의 가르침은 어둠 속의 환한 빛 왕의 날카로운 화살 원수의 심장 꿰뚫으니. 왕의 적들이 먼지 속에 맥없이 널브러집니다. 왕의 보좌는 영원무궁한 하나님의 보좌, 왕권의 홀은 올바른 삶의 척도. 왕께서 올바른 것을 사랑하시고 그릇된 것을 미워하시니 하나님, 왕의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기름을 왕의 머리에 부어 주셨습니다. 벗들을 제치고 당신을 왕으로 세워 주셨습니다. 왕의 의복은 맑은 공기 흠뻑 머금어. 찬바람의 향기 바라고, 텐전에서 흘러나오는 신뢰악은 왕의 어깨를 들썩이게 만듭니다. 제왕, 제왕의 딸들 왕의 궁전에서 시중 들고, 왕의 신부 황금빛 보석으로 단장하여 빛이 납니다. 왕우시여, 잘 들어서서, 한마디도 놓치지 마소서, 이제 조국은 잊으시고, 고향에 연연하지 마소서, 이곳에 계십시오. 왕께서 왕우님을 간절히 원하십니다. 왕께서 그대의 주인이시니 그분을 받들소서. 결혼 선물이 드로에서 밀려들고 부유한 내빈들이 선물을 두손 가득 들고 그대에게 옵니다. 금실로 순화아 눈부신 왕후의 웨딩드레스, 금실로 짠 왕후의 예복과 정장. 왕후가 왕 앞에 나아가고 들러리 처녀들이 그 뒤를 따른다. 기쁨과 웃음의 행렬, 성대한 입궁식이 거행된다. 왕이시여 이제는 아드님들을 생각하소서. 부친과 조부에 연연하지 마소서. 왕께서는 아드님들을 온 땅의 제후로 삼게 될 것입니다. 나는 왕의 이름이 세세토록 전해지게 하겠습니다. 뭇 백성이 오래도록 왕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고라자순의 노래 46편. 하나님은 안전한 피난처. 우리가 어려울 때 즉시 도우시는 분. 죽음의 절벽 끝에서도 두려움 없고. 폭풍과 지진 속에서도 용기 잃지 않으며 포유함에 달려드는 대양 앞에서도 산이 흔들리는 진동 속에서도 굳건히 맞선다. 야곱과 씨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만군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 강의 원천들이 기쁨의 물보라 일으키며 하나님의 도성 지극히 높으신 분의 성서를 시원케 하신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거하시니 거리가 안전하다. 하나님께서 동틀략부터 우리를 도우시니, 사악한 민족들이 날뛰며 아우성치고, 왕들과 나라들이 의르되지만, 땅은 무엇이든 그분 말씀에 순종한다. 야곱과 씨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만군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 모두 주목하여라, 보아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그분께서 온 땅에 꽃과 나무를 심으시고 세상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전쟁을 금하시며 모든 무기를 무릎에 대고 꺾으신다. 복잡한 일상에서 한발 물러나라. 지극히 높은 너희 하나님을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아라. 나는 정치보다 중요하고 세상 모든 것보다 귀하다. 야곱과 씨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만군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 고라 자손의 시 47편 모두 박수치며 환호성을 올려라. 하나님을 목청껏 찬양하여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땅과 바다 아우르시는 놀랍기 그지없으신 분, 적들을 진압하고 민족들을 우리 발 아래 굴복시키신다. 우리를 대열 맨 앞에 세우시니 우리는 상 받는 야곱, 그분의 사랑을 받는 자들, 하나님의 산에 오르실 때 환호소리 들리고. 천곡대기에서 순양의 뿔라팔 소리 울려 퍼진다. 하나님께 노래하여라. 크게 노래하여라. 우리 왕이신 분께 노래하여라. 찬양을 불러라. 그분은 온 땅의 주인. 하나님께 최고의 노래를 불러드려라. 그분은 문 민족의 주인. 산들의 왕이시며 군주이신 분. 온 세상에서 모이는 제후들, 모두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들, 땅의 권력자들도 하나님의 것 주님은 만유 위에 우뚝 솟으신 분 고라 자손의 시 48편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 그분의 도성에 찬양이 가득하다 그분의 거룩한 산 숨막히도록 놀라우니 대지의 기쁨이어라 시온산 풍력해 우뚝 솟아오르니 온 세상 왕이신 분의 도성이어라 하나님께서 그 성체 안에 계시니 넘볼 자 없도다 왕들이 도모하여 무리지어 몰려왔으나 보자마자 멀, 머리 가로잡고 뿔뿔이 도망쳤다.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으로 몸을 바싹 구부렸구나. 주께서 거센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들을 박살내셨습니다. 우리가 그 소식 들었고 이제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망군의 하나님이 계신 도성. 그 도성, 우리 하나님이 기초를 든든히 세우시고 영원토록 흔들리지 않게 하셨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성전에서 주님의 행동하는 사랑을 깊이 새기며 기다렸습니다. 하나님, 원근 각 처, 주님의 이름이 불리는 곳마다 할렐루야가 연달아 터져 나옵니다. 주님 두 팔에 행동하는 선하심이 가득합니다. 시온사나 기뻐하해라. 유다의 딸들아 기뻐 춤춰라. 그분께서 친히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다. 시온을 돌며 그 크기를 재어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아라. 그 성벽 오래도록 눈여겨보며 그성채 끝에 올라보아라. 그러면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이야기 낱낱이 들려줄 수 있으리라. 마지막 때까지 영원토록 이끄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야기를. 고라자 손의시 49편. 새겨들어라. 다들 귀 기울여라. 땅에 사는 자들아 이것을 놓치지 마라. 가진 자도 못 가진 자도 다 함께 들어라. 지혜를 너희 앞에 있는 그대로 펼치니 내 안에서 물에 익은 삶의 깨달음이다. 내가 현자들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으니 하프를 뜯으며 인생의 수수께끼를 풀어주리라. 저기가 나를 애웠다고 불안당들이 나를 괴롭히며 거만한 부자들이 나를 푸대잡하는 어려운 상황이라 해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참으로 인생은 스스로를 구할 수 없고 혼자 힘으로는 곤경에서 벗어날 수 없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구원의 삭스를 감당할 수 없고 감당한다 해도 영원한 생명을 보장할 수 없다. 우리 힘으로는 블랙홀 속에 떨어질 운명에 대비할 수 없다. 누구나 볼수 있으리라. 제 아무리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이라도 죽은 후에는 어리석고 멍청한 사람들과 똑같은 신세인 것을 자기 이름을 따서 동네 이름을 지은 자들이라도 결국에는 모든 재주를 뒤로하고 그들의 새집 관속이 들어갈 뿐이다. 오직 그들의 영원한 주소는 공동묘지다. 우리는 불멸의 존재가 아니며 오래 살지도 못한다. 개처럼 나이 들고 약해지면 죽을 뿐. 이것은 순간을 위해 사는 자들, 제 몸만 돌보는 자들에게 닥칠 운명이다. 죽음이 저들을 양떼처럼 몰아 저승으로 보내버리니 그들은 무덤의 목구멍에 떨어져 사라지리라. 쇠약해지다 끝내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고 묘지에 묘비로 남을 뿐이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서 죽음의 마수에서 구해내시고 아래로 팔을 뻗어 잡아채신다. 그러니 누가 부자가 되어 명성과 불을 쌓아 올려도 감동하지 마라. 저들은 명성과 불을 고스란히 남겨둘 뿐 가져가지 못한다. 마침내 정상에 이르렀다고 생각하는 순간. 사람들이 저들의 성공에 찬사를 보낼 바로 그 순간에 저들은 가정묘지에 들어가 다시는 햇빛을 보지 못하리라. 우리는 불멸의 존재가 아니며 오래 살지도 못한다. 개처럼 나이 들고 약해지면 죽을 뿐. 아사비시 50편. 신들의 신 하나님께서 큰 소리로 땅아 외치며 동쪽해를 맞이하시고 사라지는 서쪽해를 배웅하신다. 눈부신 시온에서 광염에 휩싸여 나타나신다. 우리 하나님께서 등장하신다. 주저하지 않고 거침없이 오신다. 번쩍이는 불꽃을 앞세우고 오신다. 그분께서 하늘과 땅을 배심원으로 부르시고 자기 백성을 법정으로 데려오신다. 성경에 손을 안고 나에게 충성을 맹세한 나의 성도들을 불러 모아라. 온 우주가 이 법정의 공평함을 증언한다. 하나님께서 이곳의 재판장이심을 내 백성아 들리느냐 내가 말한다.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재판에 붙인다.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드리는 예배, 너희가 자주 바치는 번제를 나무 나물하려는게 아니다. 내 네, 어찌 너희의 최우등 황소를 바라겠으며 너희 가축 가운데 더 많은 염소를 바라겠느냐? 숲속의 피조물이 다내 것이며 모든 산의 들짐승도 다내 것이다. 나는 메세들의 이름을 모두 알고. 날색이 움직이는 둘째들도 네 친구다 내가 배고프다 한들 너에게 말하겠느냐 온 우주와 거기 가득한 것이 다내 것이다 내가 사슴고기를 즐기고 염소의 피를 마실 것 같으냐 나를 위해 찬양잔치를 벌이고 지극히 높은 나 하나님에게 너희 서원 잔치상을 내오너라 그리고 곤경에 처했을 때 도움을 구하여라 내가 너희를 도와줄 것이고 너희는 나를 공경하리라 그러고는 악인들을 불러내어 말씀하신다. 너희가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느냐? 어짜여 내 율법을 인용하며 우리가 좋은 친구라도 되는 것처럼 말하느냐? 내가 찾아가며 너희는 문도 열어주지 않고 내 말을 쓰레기 취급한다. 너희는 도둑을 보면 동료로 삼고 가늠하는 자들을 만나면 친구 중에 친구로 여긴다. 너희 입은 오물을 흘려보내고 거짓말을 진지한 예술인듯 지어낸다. 친형제의 뒤통수를 치고 어린 여동생을 갈취한다. 너희의 이같은 짓거리를 말없이 참아주었다니 내가 너희와 한통속인 줄로 여기는구나. 내가 이제 너희를 꾸짖으며 너희 악행을 훤히 보이는 것에 드러내리라. 나를 농락하던 시간은 이제 끝났다. 내 판결이 코앞인데. 너희를 도울 자 아무도 보이지 않는구나. 찬양하는 삶이 나를 영화롭게 한다. 너희가 그 길에 발을 들여 놓으면 내가 즉시 나의 구원을 보여주리라.